<laughs> 약간 지연이 어렵게 내주세요. 어렵게.
세상에 제일 어렵게.
시작. 잠시만. 여기!
아니. <laughs>
여기!
손 안 쓰고라 그랬어. 귀엽다, 귀여워. 귀여워.
뭐야, 아직 안 바뀌었어? 바뀌었어? <laughs> 어디야? 진짜 어렵게 내, 진짜. 아, 진짜 어려워요. 죄송해요, 제가.
근데 진짜 제가 항상 처음에, 어제도 제가 처음 했거든요.
최선이에요.
근데 저기 뒤에 계신 감독님도 저기 대놓고 그냥 이렇게 서 계셨어요. 근데 그 다음 멤버 할 때 저 여기 관객석 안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고?
맞아. 아니, 제가 왜 갑자기 겁을 먹었냐면요. 낙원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징벌 감독님이 싹 숨으시더니 이러고 하시는 거야. <laughs> 객석을 이렇게 싹 숨으시더니. 아, 망했다.
하필.